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훤칠한 기럭지, 뚜렷한 이목구비, 비주얼마저 완벽하죠? 타이틀곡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장슈아이보 씨는 웃음이 많아서 팀에서 해피 바이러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웃으면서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해피. 아유, 기분 좋아지죠? 네, 마지막으로 잘생꿈의 대명사인데요. 잘생꿈 포즈 볼까요? 하나, 둘, 셋. 아유, 잘생꿈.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잘생꿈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날려주시고요. 네, 잘생꿈 포즈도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장슈아이보 씨였습니다. 다음으로.